네, 안녕하세요. 구파발역에서 자취 3년째 하고 있는 언론정보 전공 박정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외대역 근처에서 자취하고 있고 전 자취 3년차 광고 PR 브랜딩 전공 17학번 주상묵입니다.
외대역 근처 자취 3년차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부 언론정보 전공 19학번 이유진입니다.
외대 앞 역 근처 자취 2년차 광고 PR 브랜딩 전공 19학번 양현주입니다.
와. 자, 그러면 먼저 자취 음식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저는 장을 처음에는 그 신이문 근처에 있는 마트에서 보곤 했었는데 아무래도 조금 멀게 느껴지더라고요.
음, 후문 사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데도 멀더라고요.
어, <laughs> 멀죠, 멀죠.
<laughs> 아니, 처음에는 이제 호기롭게 장을 갔는데 이제 너무 먼 거예요.
네, 멀죠.
그래서 그 뒤로는 그냥 마켓컬리나 이제 배송이라고 그것도 이제 이마트 제품을 배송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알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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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새벽 배송.
그래가지고 그쵸. 새벽 배송으로 배송 받아서 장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비마트 민족에 네, 저 진짜 많이 애용하거든요.
아, 그 이용하는 사람이 있구나.
그래서 비마트에 되게 소분해서도 되게 많이 팔고 있고, 또 가격이 막 비싼 것도 아니고, 예전에는 10,000원 넘게 사면은 무료 배송일 때가 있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그때 한창 많이 이용을 했었죠.
그래요? 음,
일단 비마트가, 그러니까 새벽 배송, 배송 같은 경우는 새벽에 온다거나 어쨌든 다음 날에 오잖아요.
네.
근데 비마트 같은 경우는 20분이면 와요.
저는 이제 주로 외대역 근처에 있는 마트를 이용하고 있고요. 과일 같은 경우에는 자취생 비싸서 좀 먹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외대역 건너에 있는 채소 과일 가게 거기가 되게 과일이 싸더라고요. 그래서 그 과일 가게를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 얘기를 이제 해볼 건데요. 혹시 자주 해 드시는 자신 있는 음식 있으세요?
제일 자신 있는 음식은 전 김치볶음밥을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거 다 잘하는 자취 음식 아닌가요?
근데 김치볶음밥을 맛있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비결이 혹시 있나요?
비결은 저는 김치볶음밥에 마요네즈를 살짝 넣거든요.
어,
이 마요네즈의 고소함이 올라오고 약간 크리미하고 기름진 맛이 올라오면서 되게 맛있거든요.
어, 음,
그래서 저는 김치볶음밥에 스팸 당연히 들어가야 되고 마요네즈를 이렇게 추가로 넣는 거를 아주 꿀팁이라 생각한 이거 잘 사실 말 안 해드리는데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렇네요.
저도 이제 저는 사실 요리를 그렇게 잘 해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러실 것 같아요.
네. <laughs> 배달 음식도 제가 그래도 추천을 하나 들고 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의 함바그 혹시 정문에 있는 거 알죠?
어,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의 함바그를 추천을 하는데요. 이유가 이제 함바그가 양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저처럼 먹는 양이 조금 작다 하시는 분은 그거를 무려 두 끼 반찬으로 먹을 수 있는 굉장히 가성비 있으면서도 맛있는 음식으로 추천을 하나 해드립니다.
음, 음, 음. 음. 맞아요. 그리고 요즘 이제 배달 음식을 시키면 이거를 다 못 먹을 것 같다 하면 냄비나 이런 락앤락 통 같은 거에 담아놔서 냉동실에 넣어놓으면 이제 유진 씨처럼 두 끼, 세 끼까지는 사실 못 먹고 두 끼까지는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한. 그쵸. 이게 침이 묻으면 상하잖아요.
그렇죠. 안 돼요, 안 돼요.
저는 근데 처음에 자취할 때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laughs> 음식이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다 상하는 거예요.
아, 많이 발전하셨네요. <laughs> 아,
<laughs> 저는 어느 정도였냐면 우유곽을 왜 전자레인지에 돌리면 안 돼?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자취 3년을 하면 이런 똥멍청이도 완전 자취 만렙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35레벨 정도까지는 발전을 할 수 있어요.
아, 음, 그러네.
<laughs>
그 끝 레벨이 몇 레벨이에요?
끝끝 레벨 한 150레벨 정도?
아직 멀었다는 거네요.
네, 그쵸.
네.
멀었죠.
자취 요리 꿀팁은 치킨 스톡을 사용하는 건데, 뭐 치킨 스톡이나 굴소스 같은 이제 마법의 소스들을 사용하면 어떤 음식도 살려낼 수 있는.
제가 이제 외대 근처에서 뭐 카페, 술집 이런 데서 많이 일을 했어가지고 자신 없는 음식이 없긴 한데 에어프라이어를 꼭 사두세요. 진짜 제가 오븐형 대용량 에어프라이어를 쓰고 있는데 진짜 뭐 고기 요리든지 해산물 요리든지 베이킹도 쓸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얘기 한번 해볼게요. 다음 얘기는 저희가 청소 얘기를 해볼 건데 혹시 벌레와 관련한 에피소드 같은 거 하나 있으세요?
벌레라고 하면 보통 자취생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벌레가 바퀴벌레이지 않나요? 뭐 초파리, 날파리 그거는 뭐 음식 해 먹으면 뭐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것 같고, 바퀴벌레는 이제 보이는 순간 잡아야죠 뭐. 요즘 뭐 바퀴벌레가 나오면 바퀴벌레를 집에 두고 집 밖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우리 집에 벌레가 산다 이게 아니고 벌레 집에 내가 산다 약간 요런 <laughs> 마인드로 신경을 끄면 그냥 날아다녀도 날파리가 날아다니네, 초파리가 날아다니네 막 이렇게 하는 게 저는 제 심신의 안정에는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 아, 벌레 집에 그럼 월세 주고 사시는 거예요?
그쵸. 사실 벌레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아, 내가 이번 달에 얼마 냈으니까 너가 다음 달에 좀 내줘?
어, 어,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잖아.
아,
벌레님 안녕하세요? 제가 감히 살아도 될까요? 약간 이런.
아, 음,
그리고 사실은 이제 바퀴벌레 선생님만 아니면 딱히 크게 신경이 안 쓰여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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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생각보다.
저는 그런 집에는 못 삽니다.
절대 본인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게 해서 온갖 도구, 수단을 가리지 않고 잡아야 됩니다. 저도 손으로 바퀴벌레를 잡아본 적이 있거든요. 바퀴벌레가 눈앞에 나타나가지고 너무 놀라가지고 그냥 손으로 굳이 잡았어요. 거기서 없어지면 그나마 안심이 되니까, 만약 밖에 나갔다 들어왔는데 바퀴벌레가 사라져 있어 보세요.
왕똥파리를 봤던 적이 있어요, 집에서. 아니, 이게 저희 집에서 제가 키운 건 아니고 밖에서 날아 들어왔는데 제가 워낙에 벌레를 싫어하다 보니까 이게 똥파리인 걸 알면서도 자꾸 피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소리가 되게 큰 거 아시죠?
맞아요.
막 이러면서 <laughs> 날아다닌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얘를 차마 크니까 잡지는 못하고 그 창문을 열어놓고 내쫓아야 되는데 그 현관문을 열어놨더니 그쪽으로는 안 가고 저 방으로 들어가고 막 이래가지고 10분 동안 혼자 사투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내보냈어요? 아, 죽였나?
창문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계속 제가 내보내려고 시도는 했는데 안 나가가지고 창문에 딱 앉았길래 제가 그 두꺼운 미네르바 책으로 <laughs>
아, 꿀팁. 미네르바 책으로 그 죽이기 좋다.
미네르바 책 좋습니다. 두께 낭낭하고 <laughs>
어.
아이템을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데, 다이소에 1,000원인가 2,000원 하는 네모난 물걸레 청소 포인가? 그게 있더라고요. 그거는 이제 굳이 빨았을 필요도 없고 그때그때 그냥 일회용으로 부착해서 쓰고 탈착해서 버리고 되게 유용한 것 같아요.
꿀팁은 사실 저는 크게 없는 것 같고 그냥 그때그때 보일 때 치워라.
맞아요. 맞아.
설거지도 생기면 바로 닦고, 특히 머리가 기신 분들 머리카락 많이 보이잖아요. 그럼 이제 그거 씩씩씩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슉 잡아가지고 쓰레기통에 푹 바로 넣어놔.
응, 맞아.
이 정도가 그냥 꿀팁인 것 같아요.
맞아. 화장실 같은 경우도 분홍색 물때가 되게 많이 낀단 말이에요, 바닥에.
어, 맞아요.
변기 같은 경우에는 검은색 때가 많이 끼고, 그래서 이런 거는 그 다이소에 가면은 이렇게 부어놓기만 해도 싹 사라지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 있으니까 너무 귀찮아서 솔로 문지를 그런 힘도 없다.
음, 물먼지. 아,
그러면 그냥 부어놓고 나중에 씻을 때 샤워기로 물로 이렇게 쓱싹쓱싹만 해도 이게 싹 사라져 있거든요.
어, 그래요?
그만큼 독한가 봐요.
음, 어, <laughs> 저는 열심히 솔로 문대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laughs> 이게 사실 근데 좋은 거죠. 환경에도.
즉, 보일 때 치우자.
네, 바로바로.
바로바로 치우자.
보일 때 보일 때 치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조금밖에 없으니까 나중에 치워야지 하다 보면 애초에 자취방이 크기 자체가 작기 때문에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면 혼자서 할 수가 없을 정도로 많이 나오는 사람들도 봤고, 그래서 보일 때마다 그냥 집 한번 나갈 때 조금씩 들고 가고 들고 가고 해서 빠르게 빠르게 버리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